메디컬 편입을 생각하고 검색해보면 이렇게 잘못된 정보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심지어 이 정보를 믿고 진행하다 시간과 돈을 모두 날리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학벌이 안 좋아도 메디컬 편입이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어떻게 합격할 수 있는지 제가 팩트만 말씀드릴테니 더 이상 잘못된 정보에 휘둘리지 마세요. 메디컬 편입 진짜 가능할까요? 이 부분은 정성대, 정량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두 학교부터 파악을 해야 하는데요. 정성대는 학벌, 전공 적합성, 학업 계획서와 같이 수치로 나타내기 어려운 요소들을 평가하는 학교를 말합니다. 반면 정량대는 공인영어 성적, 전적대 성적, 필기고사 성적 등 수치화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를 평가하는 대학입니다. 만약 본인이 학벌, 전공 적합성, 대학 성적 모두 좋다면 본인이 원하는 의치한약수 대학 선택해서 준비하시면 돼요. 반대로 학벌, 전공 적합성, 대학 성적이 안 좋다면 정량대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량대 안에서도 의대, 치대는 원광대 제외하고 합격을 노릴 수 있는 대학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의대, 치대가 아닌 합격 사례가 많은 수의대, 약대, 한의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본격적으로 준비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합격 가능성이 가장 높은 수의대입니다. 정량대로 가능한 수의대는 이 정도 있는데요. 거의 모든 대학이 일 단계에서 공인영어 성적과 전적대 성적, 이 단계에서 필기고사와 면접을 봅니다. 공인영어 성적은 토익 최소 구백팔십 점은 넘어주셔야 해요. 성적은 지피에이 구십팔 이상은 돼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학교 성적이 안 좋다면 무조건 성적을 개선하셔야 해요. 성적 개선은 학점은행제 제도를 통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인데요. 온라인 수업뿐만 아니라 대학과정 검정고시라고 불리는 독학사랑 자격증으로도 학점을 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학위 취득까지의 기간도 단축할 수 있어요. 게다가 독학사랑 자격증은 성적 반영도 안 돼서 이걸 병행하면 학점 높이는데 시간과 노력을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적 개선하시고 공인영어 성적까지 만들었다면 이 단계의 필기고사 또는 전공 면접 준비를 하셔야 해요. 필기고사는 생물, 화학을 보는 학교도 있고 생물, 수의학개론을 보는 학교도 있고 학교별로 조금씩 달라요. 팁을 드리자면 생물, 화학, 수의학개론 세 과목을 모두 공부하는 것보다 생물 베이스에 화학이랑 수의학개론 둘 중 하나 자신 있는 과목을 선택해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약대입니다. 약대는 메디컬 편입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는 대학인데요. 그만큼 허수도 많아요. 편입 상담하다 보면 거의 노베인데 약대 가고 싶다고 문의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시작하기도 전에 경쟁률만 보고 쫄아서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약대 정량대는 이 정도 학교가 있어요. 약대도 일 단계에서 공인영어 성적, 전적대 성적을 보고 이 단계에서 필기고사와 면접을 보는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적이 낮다면 학점은행제 하셔야 해요. 그리고 약대는 특수하게 몇몇 대학에서 선이수 과목을 요구합니다. 약대 오려면 적어도 수학, 화학, 생물 과목 하나씩은 들으라는 거죠.
학위 취득 과정에서 이수하셔도 되지만 학점은행제에서 이런 과목을 듣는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약대 편입 준비생들이에요. 그래서 경영, 교양 과목만큼 성적 잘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위 취득하시고 나서 따로 세네 과목만 들어주시면 이 과목들은 평가할 때 성적 반영이 안 돼서 부담 없이 준비하실 수 있어요. 그냥 이수 여부만 확인하거든요. 세 번째는 한의대입니다. 한의대는 전적대 성적이 들어가는 학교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필기시험, 공인영어 성적, 면접을 일괄 합산해서 선발해요. 필기고사는 한의학개론을 바탕으로 생물, 화학, 한문 등을 봅니다. 따로 선이수 과목은 없는데 우석대와 세명대, 대구 한의대에서는 한자 급수를 추가 지원 자격으로 요구하기 때문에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본인이 수의대 약대를 준비하는데 생물, 화학 과목을 필기고사로 준비한다면 연고대 생명 계열도 같이 쓰세요. 전공 과목이 똑같아서 보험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메디컬 편입은 학교별로 전형이 조금씩 달라서 준비하기 전에 모집 요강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해요. 그리고 드물게 전형이 변경되기도 하는데요. 충북대의 경우 수의학과는 원래 구십 학점 이상 따야 일반 편입 지원이 가능했는데 이십육 년도 편입에서 이 조건이 삭제되었고 학사 편입은 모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약학과는 이 단계에서 전공 필기고사가 삭제되고 면접 비중이 늘어났어요. 또한 수의대, 약대 둘 다 이십칠 학년도 편입부터 토익 점수로 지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벌써부터 막막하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메디컬 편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학점뚝딱 수여멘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